와, 눈이 엄청 많이 왔네. 밤새 눈이 이렇게 많이 왔네. 어머. 와, 아주 하얗네. 음, 아이고, 지금도. 아니, 밤사이 새벽에 이렇게 많이 왔네. 다 묻혀버렸네. <laughs> 아이고, 다 묻혀버렸어요. 추운데 우리 나무들은 잘 어떻게 견뎌내나. 봄에 살아날라나 걱정이네. 아유, 온통 하얗니다. 아유, 깨끗해라. 하늘은 찌푸러졌어 완전히. 어머, 새들은 안 추운가 깍깍대고. 참새떼들이 다 어디로 갔네. 다 묻혔어요. 어, 너무 하얗고 예쁘다. 어, 참새떼들 다 어디 갔어? 내가 오니까 다 도망갔네. 음, 예뻐라. 잘 있나, 깨구리? <laughs> 돼지가 눈이 폭 파묻혔어요. 폭 파묻혔어요, 다. 음, 온통 하얗니다. 음, 아치집도 써느라고. 아, 다 써늘하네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나무들이 다 예뻐. 아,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다. 꽃나무 좀 가꾸게. 음, 그래도 추운데 안 얼어 죽고 색깔만 약간 변했네. 경사리 해피하우스. 아, 아, 눈이 이제 어느 정도 그쳤네. 조금밖에 안 오네 이제. 음, 멋져요. 하얀 눈. 예뻐요. 하얀 눈. 이상 끝. 경사리 해피하우스였습니다.